남았습니다.
화장실 다녀와서 정신을 차려보니 인베를 가는 우리. 이걸 끌리네. 이걸 공포가. 더 하면 위험할 것 같아. 원딜의 정신 나간 평타와 슬로우의 적팀들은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나도 그저 기회를 엿보기만 하고. 지금이니? 애쉬와 미스포춘의 미친 슬로우로 적팀들은 갈려나가기 시작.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quadra kill을 먹어버리고 마는.
지렸죠? 스노우볼 돌았다. 와, 지렸다. Quadra 시작. 크크크크.
인베로 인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정글을 먹어야 하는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그래도 칼날부리를 가볍게 잡아주면서 시작해보자. 다음은 레드를 먹는 자연스러운 jungling을 하고 있는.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냐? 아이고 못 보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빅토르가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으니 한번 찔러주도록 하자.
아군이
또 너야 애쉬. 엥. 너무도 훈훈한 모습에 정신이 나가버릴 것만 같아. top에서 다이브 기회가 왔으니 놓치지 않도록 열심히 뛰어보자. 살기감지 좋대네. 가볍게 와드를 박아준 후 수정초에 화풀이. 집을 다녀온 후 전령을 챙겨 top에 풀어 이득을 챙기도록 하자. 다이브로 얻는 킬도 가능할 것 같은데. 왜 하필 나야? 궁이 있으니 먼저 들어가서 맞아준 후 궁으로 어그로를 빼는 것이 죄송해요. 그만할게요. 성공적인 다이브를 한 후 나오는 코템은 못 참지. 엥, 이게 뭐야? 갑자기? 빅토르님 아까 때리신 거 그대로 돌려드릴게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bottom 드디어 전세를 역전하는가. 아뿔싸 자크가 날라오는데 맙소사 사이좋게 당해버리는 모습 그저 대단하다. 이제서야 깨달아버린 그들. 3이라는 와드를 모르니 가볍게 전멸로 잡고 빠지려는 찰나 이게 무엇인가. 하지만 에코 궁 앞에선 장사. 이게 아닌데 다행이다. 이걸 싸네. 아니 시발, 어떻게 매번 죽을 수 있단 말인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답해라 유진새. 유진새 대답하라고. 또 너야?
적이 학살.
자기가 죽고 서포터를 찍는 원딜 그는 도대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또 나야? 그래도 자크와 오른을 잡았 이득이다.
학살 중입니다.
역시 우리 bottom엔 감동이. 또 한 번 전령을 챙겨주고 미드에 한 번 뿌려주며 달달하다.
파괴했습니다.
백스가 궁을 맞추고 설. 미친놈아, 어지럽기만 하다. 우마잉. 나머지 적팀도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할 것. 제압골드 너무 좋아요. 이거 잡으면 용은 공짜다. 죽여. 키야, 우리 형 살려라. 아트록스가 잘 컸으니 나머진 쓸어담기만 하면 그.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다가 용까지 챙겨주며
파괴했습니다.
이 썩는다. 미드에 혼자 있는 빅토르. 그럴리가. 자크의 어그로를 받아주면서 팀원의 딜각을 만들어주고 우히히, 뚜벅이 오른까지 잡아준다며 바로는 우리 것이 된다. 캐리가 가능한 판이니 고민 없이 대캡을 뽑아주는 모습. 개 섞어라 빅토르. 아뿔싸 큰일이다. 하지만 걱정 말아라. 나는 엄청난 코템과 딜을 뽑을 수 있는 캐리형 정글러 에코니까. 미안해요. 살 사람은 살아요. 어쩌면 가능할지도 모르겠다. 가는 거야. 해치웠나? 감사합니다. 가 아니구나. 보였다 빈틈의 시. 기야. 주모 샷다네. 누가 날 막을 끼야. 근데 파이크가 안 보인다. 아뿔싸. 반응속도 뭐냐고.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으액. 이 자식이 자크가 던져준 덕분에 게임을 끝낼 수 있을 것. 개 섞어라 삼. 남자답게 맞서 싸워. 컷. 컷. 잠깐만요. 파이크는 냅두고 포탑을 쳐서 끝내도록 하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발요 살려주세요. 으히히.
승리.